안녕하세요. 김남조의 산정호수 다육이 농장입니다. 간밤에 비가 억수로 많이 내렸죠. 뭐 비닐하우스에서는 뭐 난리가 난 듯 빗방울이 떨어졌네요. 그래도 이제는 하늘이 조금 심술을 풀 모양인가 봐요. 밤새 빗물에 흠뻑 젖은 바이솔들이랍니다. 때깔이 참 예쁘죠? 암튼 간만에 맞는 비라서 그런지 완전 보약을 먹은 듯 너무 예쁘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포천 바이솔은 뭐 색감이 완전 짱이에요. 이 아이 궁금하셨죠? 엘콘 철화요. 다이 머슴이 목 부러뜨렸던 아이죠, 그죠? 요 아이 이제 슬슬 깨어나기 시작했네요. 요렇게 푸른 빛깔의 생장점들이 아주 완전 푸르름으로 변했죠, 그죠? 요게 이제 물이, 뿌리가, 새 뿌리가 내려서 물이 올라왔다는 증거죠, 그죠? 다시 살아줘서 너무나 고마운 아이랍니다. 요 아이 오월 햇볕에 화상을 입었어요, 그죠? 여기 거뭇, 거뭇거뭇 뭐 검은 점이 생겼잖아요. 올해는 오월달에 자외선이 너무 강한지 오월달에 다육이들이 밖으로 나간 다육이들이 화상을 이렇게 많이들 입었죠. 요 아이도 화상을 입-, 입어서 급히 그냥 다시 들여놨답니다. 이렇게 멋지게 다시 살아 돌아온 엘콘 철화랍니다. 완전 짱 멋지죠? 요 아이와 엘콘 철화랑 같이 분갈이를 해준 사치철화랍니다. 사치철화는 이렇게 많이 쌩얼이 많이 나와요, 그죠? 크면 클수록, 대품이 되면 대품이 될수록 쌩얼들이 많이 나와서 철화의 느낌이 좀 덜하지만 그래도 완전 대품이라 멋지죠? 요 아이가 사치철화랍니다. 요 아이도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는 올해 오월에 화상을 좀 입었죠, 그죠? 요즘 쌩얼들은 이렇게 많이 치유가 돼서 너무 감사하죠. 이렇게 화상을 입은 아이들은 심하면은 요 화상 자리가 무척이나 오래 간답니다. 근데 요거 하루 내놨거든요. 하루 내놨는데 이렇게 화상을 입어서 바로 들여놨더니 그래도 조금은 덜하죠.
요 화상을 입은 자리들이 거무튀튀하죠. 그래도 이렇게 쌩얼들이 제 얼굴로 돌아와 제빛을 띠기 시작해서 너무나 예쁜 사치철화입니다. 이렇게 대품이었을 적에는 사치철화는 쌩얼이 많지만 요 엘크혼 철화는 철화들이 잘 풀리지 않고 쌩얼이 지고요. 그래서 철화의 느낌은 엘크혼 철화가 훨씬 더 예쁘답니다. 뭐 키우는 것 따라 뭐 느낌이 다르죠. 이렇게 엘크혼 철화처럼 철화의 특성을 잘 간직하고 있는 아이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쌩얼이랑 이렇게 가운데 부분의 철화 부분이 잘 어울리는 사치철화를 좋아하는 분도 계시답니다. 요즘 샤방샤방한 얼굴이 너무 예쁜 화이트 그린입니다. 아직까지는 성장기라 요즘 부쩍 성장을 하고 있어서 얼굴이 완전 두 배 많아졌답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요즘 화이트 그린이가 성, 성장기라서 아주 부쩍 자라고 있네요. 아직은 유월달이라 단수하기는 조금 이른 것 같아서 수분을 조금씩 공급해 주고 있거든요. 요 아이는 여름철에 특히 휴면기라서 관리를 잘 해 주셔야 되는데, 저는 한 유월 중순, 중순까지는, 중순이요? 말까지는 수분을 조금씩은 주는 것이 좋, 좋을 것 같아요. 올해 칠, 팔, 구월 이렇게 더운 혹서기에는 완전 단수를 시켜야 되죠. 그때는 아마 이렇게 샤방샤방한 얼굴보다는 완전 못난이가 될 것 같아요. 여기를 보면 아주 뭐 성장하게 아주 가운데가 꽃처럼 예쁘죠. 요즘 완전 성장기라서 이렇게 가운데가 푸르름이 돋보이는 게 아니라 화이트 그린이라 흰 부분의 백분이 너무 예뻐요. 그죠? 요즘 완전 아주 그냥 때깔이 이렇게 가운데 부분, 성장하는 가운데 부분은 완전 꽃처럼 예쁘답니다. 유월의 멋스러움이 가득한 화이트 그린이야. 이제 앞으로 혹서기에 단수를 시키면 이렇게 예쁜 얼굴 보기가 힘들겠죠? 완전 깨재재질 텐데 걱정이 많은 화이트 그린이랍니다. 뭐 두들레야 화이트 그린이가 멋, 뭐 흰 부분이 멋스럽다면 얘도 뭐 멋스러우면 둘째가라면 서럽죠. 요즘 뭐 붉은 기운이 오래된 묵은 잎은 붉은 기운이 살짝 비치지만 요즘 이렇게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은 활짝 웃는 흰 부분이 활짝 웃는 아이랍니다. 요 아이가 두들레아 누비제나입니다. 누비제나 너무 예쁘죠? 분지를 너무 잘 쳐줬어요, 올해는요. 이렇게 멋스러운 분지를 쳐줘서 아마 뭐 한가득, 한가득 가득 채우면 완전 대품으로 짱 멋질 것 같답니다. 요 아이가 두들레아 누비제나입니다.
오, 머릿수가 대단하죠? 아름다움은 뭐 끝내줍니다. 이렇게 두들, 두들레아 누비제나도 이렇게 머릿수가 작은 아이보다는 이렇게 머릿수가 하나분 가득 채워 놓으니까 너무 예쁘죠? 요 아이가 두들레아 누비제나입니다. 누비제나 아이들도 요즘 뭐 바쁘게 너도 나도 분지치고 예쁨을 가득 채워주는 요즘이랍니다. 요 아이가 두들레아 누비제나입니다. 비가 엄청 많이 내려서 다육이 농장에 한 바퀴 삥 둘러보려 하였더니 완전 얘가 반겨주네요. 요 아이들은 아마 내일쯤 활짝 필 거, 오늘 저녁이면 활짝 필 것 같고요. 요 아이들은 밤새 활짝 피워주었네요. 요 아이들이 단모한이죠, 그죠? 밤사이 빗소리에 깜짝 놀라서 꽃망울을 빵빵 터트려 준 것 같아요. 너무 예쁜 단모한이랍니다. 단모한이요, 뭐 누누이 말씀하지만 늦은 저녁에 피기 시작해서 이렇게 아침에 빵끝 반겨주고 오후 시간에는 꽃몽오리를 접는답니다. 그러니까 뭐 채 만나는 시간은 이렇게 오전에 밝은 얼굴로 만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요 아이가 단모한이랍니다. 요 아이는 이제 오늘 오후면 꽃망울을 접어줄 거고요. 요 아이들은 늦은 오후 시간에 빵빵 터트려 주겠죠. 오늘도 행복이 가득한 멋진 일상을 폭죽처럼 빵빵 터트리는 멋진 날 되시와요. 감사합니다.